안녕하세요. 오늘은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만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소루쟁이와 양춘사라는 특별한 원료가 만나 변비에 좋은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소루쟁이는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줄까요? 소루쟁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장운동이 활발해지면 변이 부드러워지고 배변 활동이 원활해져 변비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춘사에 대해 알아볼까요? 양춘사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에 찬 기운을 없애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장의 기능도 함께 좋아져 변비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양춘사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소루쟁이와 양춘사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소루쟁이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양춘사의 따뜻한 성질은 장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변비를 효과적으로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마법의 조합과 같죠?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은 소루쟁이와 양춘사를 함께 섭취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이나 방법이 다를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의 정보가 변비로 힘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장을 위해 소루쟁이와 양춘사의 놀라운 효능을 기억하세요.